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중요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이런 용어 들어보셨습니까? 자금 조달 계획서. 뭐냐면요, 옛날에는 그냥 뭐 집을 사거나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살 때 뭐 그렇게 규제가 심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요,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, 즉 합해서 이제 규제지역이라고 하죠. 이 규제지역에 주택을 살 때 무조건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됩니다. 이 규제지역이 아니더라도, 즉 비규제지역으로 표현할게요. 예, 비규제지역도요, 6억 원이 넘는 주택을 살려면 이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됩니다. 뭡니까? 나 이런 돈으로 살려고 해. 이 매입 자금의 출처가 이런 거야 라는 것을 소상히 밝혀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 자금 조달 계획서에 쓸 수 있는 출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뭐 대표적인 게 본인의 소득이겠죠. 세금 낸 다음의 소득, 즉 세후 소득이 가장 중요한 출처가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부모님께서 저 돈 좀 주셨어요. 네, 증여. 그리고 세 번째는 은행에 가서 돈 빌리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약간 한계들이 있습니다. 본인의 세후 소득이 뭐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도 있고요. 부모님께서 증여세를 내면서 1, 2, 3, 4, 50%나 되는 증여세를 내면서 증여까지 해주시는 건 한계가 있고요. 그럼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건데 은행에 이자 내는 게 이게 좀 아깝습니다. 그리고 이자율도 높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해보실 겁니다. 부모님 자금이 사실 여유가 좀 있는데 요걸 좀 빌려주면 어떨까? 즉, 이 차입금이라는 것에 꼭 은행에서 빌린 것만 되느냐, 아니면 뭐 부모님한테 빌린 것도 되느냐. 부모님께 빌려도 됩니다. 그런데 이자율을 어떻게 산정해서 돈을 빌리느냐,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인 거죠. 얼마면 될까요? 부모님 입장에선 뭐 이자 안 받고라도 빌려주고 싶고요. 어떻게 해야 되나? 자, 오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숫자 하나만 좀 같이 외울까요? 연 4.6%입니다. 요건 외우실 수 있겠죠. 자, 다시 한번 연 4.6%입니다. 이 이율이 기준입니다. 그러니까 4.6%보다 높게 받으셔도 되는데 그 부모님이 4.6%보다 낮게 받으면 요땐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렇다고 부모 자식 간인데 4.6%보다 좀 싸게 줄 수도 있지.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. 4.6%보다 싸게 줘서 그 차익이 1년에 1,000만 원을 안 넘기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예, 4.6%를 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조금 싸게 빌려주고 싶으시죠? 그런데 1년에 그 차익이 4.6%하고 실제로 빌려준 차익이 1,000만 원을 안 넘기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면 1,000만 원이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럼 그 1,000만 원 넘어갈 때부터 그 차익이 증여가액이 됩니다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1,000만 원을 안 넘기는 게 좋겠죠. 오케이? 예. 자, 물론 이 4.6%는 당연히 단위가 어떻게 되겠어요? 연이죠, 연. 그래서 연 4.6%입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돈을 뭐 우리가 1년 빌려줄 수도 있고 10년 빌려줄 수도 있고, 그렇죠? 예. 기간은 뭐 6개월일 수도 있고요. 자, 그런데 이 과세 기간의 단위는요, 1년으로 봅니다. 1년으로. 그래서 처음에 빌려서 만약에 2년을 빌렸다. 그러면 1년 계산 또 1년 계산, 이렇게 1년 단위로 계산을 하는 거고요. 뭐 1년 안 되는 뭐 6개월 빌렸다. 그러면은 이제 일할 계산이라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 기간만 계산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죠. 그래서 우리는 연 4.6%다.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얼마 초과하면 그때부터 증여로 본다? 1,000만 원. 근데 요게 연 1,000만 원입니다. 그 차액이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계산을 조금 실제로 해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아드님이 있어요. 근데 이 아드님이 강남에 좀 아파트에 12억짜리 전세를 들어갑니다. 그런데 본인이 소득으로, 세후소득으로 입증될 수 있는 건 2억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아버지가 10억 원을 빌려줍니다. 그러니까 10억 원이면 증여세가 꽤 많이 나오니까 증여세를 내면서 10억 원을 다 줄 생각은 없고, 야, 나중에 갚어, 갚어 하면서 10억 원을 빌려줍니다. 그러면 증여일까요? 아닐까요? 아, 이율은 아예 안 받고 무상으로 빌려줬습니다. 즉 공짜로 빌려줬어요. 나중에 원금만 갚어, 이렇게 계약을 한 거죠. 자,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. 10억에 연 4.6%면은 얼마입니까? 그렇죠. 4,600만 원이겠네요. 근데 어떻게 계산한다고요? 1년마다. 그러니까 1년에 4,600만 원 증여를 한 꼴이 되는 거고요. 2년 차에 또 4,600만 원. 그러니까 2년 동안 9,200만 원을 증여한 게 되는 거죠. 지금 이 예처럼 10억 원을 빌리는데요. 10억 원을 빌리는데요. 어떻게 하면 이자를 잘 조절해서 증여세를 안 내는 방향으로 할 수 있을까요? 자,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. 요거 암산으로 하기엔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. 이 셀리몬 계산기로 아주 간단하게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. 10억에 4.6%면 얼마입니까? 4,600만 원이죠. 그런데 얼마를 넘으면 증여로 본다고요? 1,000만 원. 그러니까 그 차액이 1,000만 원이 넘지 않게 이자를 지급을 하면 되겠네요. 아드님께서. 그럼 얼마를 지급하면 되겠어요? 그렇죠. 3,600만 원이겠죠. 그래서 1년에 아버지, 제가 아버지 계좌로 연 3.6%, 3,600만 원을 지급을 하면 그 차액이 1,000만 원이니까 증여에 포함이 안 된다 이겁니다. 자, 잘 보셨죠? 그러니까 이제 증여에 포함되지 않으려면 요 정도 이자를 아버지께 드리면서 돈을 빌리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쉽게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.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이자를 아예 내지 않고요. 무상으로 공짜로 돈을 빌린다면 얼마까지 빌리면 증여세 없이 아버지에게 돈을 빌릴 수 있을까요? 자, 한번 머리를 써봅시다. 아버지께 빌린 돈 곱하기 연 몇 퍼센트? 4.6%. 요게 얼마까지는 괜찮다 그랬어요? 1,000만 원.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보니까요, 2억 1,739만 1,300원입니다. 2억 1,739만 1,300원 곱하기 4.6%라면요, 기가 막히게 999만 9,999원이 나옵니다. 1,000만 원이 안 되는 거죠. 기가 막힌 숫자네요. 자, 그러니까 뭐 그럼 10만 단위 빼고 100만 단위까지 말씀드리죠. 2억 1,700만 원은 아버지가 공짜로 이자 받지 않고 빌려줘도 증여세 없다. 자, 그럼 오늘 세 가지 숫자만 꼭 알아둡시다. 제일 중요한 거, 연 4.6%. 두 번째, 그 차액이 1년에 1,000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된다. 세 번째, 아예 증여세 없이 공짜로 빌릴 수 있는 돈은 얼마다? 2억 1,700만 원이다. 요 세 가지만 딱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얼마든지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굉장히 유익한 정보였죠? 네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